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해루질 대마왕 윤뱅입니다. 자, 오늘은 수도권 지역에 그 굴밭이나 조개밭, 돌밭이 없는 어, 뻘지형으로 나와 있고요. 어, 오늘 제가 이쪽으로 나온 이유는 어, 낙지 구멍을 보는 법들을 알려달라는 요청이 많으셔서 어, 낙지 부룻이랑 낙지 구멍을 보는 법을 알려드리려고 이 장소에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마찬가지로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자, 오늘도 신나는 해루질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출발! 자, 오늘은 구멍 시리즈의 첫 번째 낙지구멍, 낙지 구릇을 알려드리는 거기 때문에 아무런 장비도 들고 나오지 않았습니다. 아무런 장비도 들고 나오지 않았지만 저희 톡방분들 과외를 해드리기 위해서 짠! 오늘도 동출을 나왔습니다. 자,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 마왕의 가족이 되시고 싶으신 분들은 어, 제 영상 밑에 카톡방 링크가 있습니다. 자, 그쪽으로 들어오시면 저희와 함께 동출을 나오시는 방법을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포인트로 진입하겠습니다. 자, 포인트에 진입하는 중에 소라를 한 마리 발견합니다. 짠! 있을 것인가? 없죠? 네, 꽝입니다. 이거 꽃게. 근데 지금 여기 사시가 나와 있다는 건 저쪽에 꽃게가 붙었다는 얘기죠. 어, 꽃게가 많이 있네요. 자, 꽃게 시즌에 말씀드린 것처럼 에, 꽃게가 이제 인천권에도 수온이 낮아져 가지고 그때가 됐죠. 자, 이것도 소라인데 있을까? 오, 있어. 대박. 오, 지름이다. 첫 수는 소라입니다. 요런 거를 낚시 부룻으로 오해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요거는 낙지 부룻이 아닙니다. 일단 낙지 부룻이 되려면 검정색으로 밑에서 뿜어낸 흙들이 나와 있어야 하고요. 어, 그리고 이런 식으로 무늬가 흘러내린 무늬들이 있어야 돼요. 그래야 낙지 부룻입니다. 아, 낙지 부룻으로 오해하시는 구멍들을 어, 낙지 부룻이 아니라고 설명드리는 것만으로도 어, 엄청 체력을 아끼실 수가 있기 때문에 구멍 하나하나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런 것들은 이제 망둥어 구멍이죠. 어, 생각보다 구멍에 대한 사이즈가 이렇게 엄청 크고 어, 이쪽 반대쪽도 오백 원짜리로 뻥 뚫려 있는 구멍들이 어, 망둥어 구멍입니다. 어, 요런 구멍도 망둥어 구멍이죠. 자, 소라를 한 마리 또 발견하네요. 있을까? 짠! 어, 없죠? 버립니다. 자, 어유, 꾸띠 갯가재네요. 자, 꾸띠 갯가재입니다. 놔줍니다. 자, 요렇게 구멍이 요렇게 사십오 도 각도로 뚫려 있는 요런 구멍들은 어, 새우 구멍입니다. 새우 구멍. 어, 새우가 이제 아주 작은 새우들이 보일 텐데 그 아주 작은 새우들이 구멍을 작게 파질 않아요. 구멍을 크게 파기 때문에 좀 속을 쓸 수 있는데 걔네들은 새우 구멍입니다. 자, 요런 것도, 요런 것도 새우 구멍이에요. 새우 구멍입니다. 어, 사십오 도나 옆으로 뚫린 구멍은 백 퍼센트 새우 구멍입니다. 자, 그리고 구멍 보이시죠? 어, 뽕뽕 뚫려 있는 거 앞에 망둥어 나와 있는 거 보이시죠? 네, 저런 것들은 망둥어 구멍이에요. 자, 희귀한 광경입니다. 갯가재가 구멍 파는 거 보이시죠? 네, 갯가재가 구멍을 파고 있어요. 자, 쟤는 이쪽으로 파고 들어가서 다른 쪽에다가 구멍 뽕 뚫린 구멍을 하나 더 만들 거예요. 아, 요런 게 갯가재 구멍이죠. 이렇게 파고 들어가고 있죠. 이렇게.
자, 갯가재입니다. 아, 쉽다. 해루질은 이지, 쉬운 겁니다. 자, 요런 구멍들이 이제 갯가재 구멍들이죠. 뽕, 뽕 수직으로 뚫린 것들. 자, 요런 것들 갯가재 구멍입니다. 자, 물이 좀 빠져서 앞쪽으로 진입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 꽃게들이 숨어 있네요. 네, 미처 나가지 못하고 얘들이 이 안에 있습니다. 도망가라, 도망가라. 사시랭입니다. 사시랭이는 잡으시면 안 됩니다. 자, 이런 것들 제가 무슨 구멍이라고 그랬죠? 자, 이런 것들 어, 새우 구멍입니다. 사십오 도로 뚫려 있는 구멍, 새우 구멍입니다. 어이, 개불이 나와 있네요. 개불 보이세요? 개불? 개불도 이렇게 나와 있죠? 뽑아보겠습니다. 짠, 슈, 뽑았습니다. 자, 개불입니다. 두 번째 수는 개불을 했군요. 역시 해루질은 이지, 해루질은 쉬운 겁니다. 자, 낙지구멍을 하나 발견했는데요. 자, 요게 낙지구멍입니다. 보이시나요? 자, 요게 낙지구멍입니다. 가까이 일로 오실래요? 요게 지금 낙지구멍인데 차이가 뭐냐면 여태까지 구멍들은 이 면이 다 보였잖아요. 면이 다 보였죠. 구멍의 면이 다 보였잖아요. 지금 요건 면이 안 보이죠. 그냥 뭔가 뻥 뚫렸죠. 그죠? 지금 저기 숨 쉬는 거 보이시죠? 숨 쉬는 거. 네, 요게 낙지구멍이에요. 그 낙지 부룻. 근데 요게 지금 시간이 좀 지나면 부룻이 형성이 될 텐데 지금은 판지 얼마 안 된 것 같아요. 얘가. 요게 낙지 구멍이에요. 뽕 뚫려 있는 거. 겉에보다 안이 더 넓게 파진 것 같은 구멍. 자, 지금 낙지 부룻을 하나 발견했는데 여기 보시면 얘가 낙지 부룻이에요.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이 안쪽에 낙지 부룻이 있습니다. 입구는 아무래도 여기쯤인 것 같아요. 자, 보시면 얘가 낙지 부룻입니다. 보이세요? 여기 낙지 부룻이에요. 이렇게 화산 모양으로 올라와 있고 구멍에서 계속 숨을 뿜고 있죠. 자, 물 안에 있어갖고 좀 잘 안 보이는데 어, 물 밖에 있는 것도 제가 찾아갖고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방금 보여드린 부룻은 물 속에 있기 때문에 선명하게 이제 화산이다라는 느낌이 별로 없었는데 물이 완전히 빠지고 난 쪽에 생긴 부룻은 화산이 폭발해가지고 용암에 흐른 것 같은 자국까지 있는 그런 부룻들이 있습니다. 그런 부룻도 제가 보여드릴게요. 보시면 자, 요런 거는 부룻 같지만 사실 요런 건 부룻이 아니에요. 네, 요런 것들은 부룻이 아닙니다. 자, 요렇게 올라온 것들은 부룻이 아니에요. 화산 모양이 일단 형성이 돼야 됩니다. 요렇게 올라온 것들은 이제 부룻이 아니에요. 여기 또 부룻을 발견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화산 모양이 이렇게 있고, 요게 낙지 부룻의 특징은 이 구멍의 끝이 이렇게 솟아있지 않아요. 화산 모양이 이렇게 있고 바로 분화구처럼 이렇게 돼 있어야 낙지 부룻입니다. 어, 이렇게 나, 구멍의 끝이 뭐가 밑에서 올라오는 구멍의 끝이 이렇게 위로 솟아있는 게 아니고, 자, 언덕처럼 이렇게 있는데 그 언덕의 끝이 솟아있는 게 아니라 바로 분화구처럼 이렇게 들어가 있어야 됩니다. 그게 낙지 부룻이에요. 자, 뽑는 거 보이시죠? 낙지가 숨 쉬는 거예요, 저게. 자, 보이시죠? 자, 낙지가 숨 쉬는 모습입니다. 자, 낙지 부룻이 형성되는 모습입니다.
보이시죠? 자, 후, 후. 자, 이런 식으로 낙지가 숨을 쉬는 거예요. 자, 이렇게 부룻을 발견했을 때는 이제 주변에 입구만 찾으시면 사실 낙지를 잡는 건 문제도 아니죠. 숨 쉬니까 무조건 있어요, 형님. 숨 쉬잖아요. 자, 열심히 파십시오. 저는 또 부룻을 찾아서 떠납니다. 자, 아까 보여드린 구멍이랑 이런 구멍이랑 확실히 이제 구별하실 수 있겠죠. 자, 이런 구멍들은. 자, 방금 분화구 보여드렸듯이 요렇게도, 그쵸? 자, 요렇게도 분화구가 없죠. 자, 요런 것들을 낚시 구멍 아닙니다. 자, 방금 들으신 함성 소리는 어, 제가 부룻 안내해드리고 파라고 말씀드려가지고 낙지를 획득하신 소리입니다. 얘 소리를 찾아서, 이 소리는 낙지를 뻘에서 줍는 소리입니다. 보실 수 있겠죠? 자, 이런 것도 언덕은 있지만 뻘이 올라와 있지 않고 분화구가 없기 때문에 낙지 구멍이 아닙니다. 자, 낙지 부룻입니다. 자, 이런 것들이 대물의 부룻이에요. 대물. 자, 대물의 부룻입니다. 예, 숨 쉬는 게 이 정도로 크면 얘도 대물이란 얘기예요. 입구는 여기, <laughs> 숨 쉬는 거 저기. 파세요! 자, 이제 슬슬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께서는 자, 구멍과 부룻을 구별하실 수 있겠죠? 그렇습니다. 부룻을 구별하는 건 이지, 쉽습니다. 어, 오늘 이제 낙지구멍 어, 부룻이죠. 부룻 보는 방법은 이 정도로 제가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확실한 부룻의 특징을 잡아드렸고, 그다음에 부룻이랑 약간 헷갈릴 수 있을 만한 구멍들 보여드렸기 때문에 어, 영상을 여러 번 반복해서 보신다면 어, 부룻 보시는 게 그렇게 어렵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럼 또 다른 포인트에서 다른 어종, 그리고 또는 다른 구멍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